자, 용이나 바위게 또는 뭐 블루 이런 경우에는 위쪽에 숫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강타 싸움이 그렇게 어렵다고 느끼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, 우선은 초반에 적정거리 카정을 들어갔을 때 또는 여러분들이 카정을 들어가셨을 때 강타 싸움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대형 몬스터들에 대한 강타 싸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여기 인내심 게이지를 볼 수가 있죠. 인내심 게이지가 사실은 언제 강타를 써야 얘네를 죽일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지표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두꺼비는 두 칸입니다. 이 두 칸이 남았을 때 강타를 쓰면 무조건 강타 싸움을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. 만약에 상대 정글이 이렇게 두꺼비를 먹고 있는 상황이에요. 얼마 안 남았죠. 두 칸이 조금 넘는 상태입니다. 이때 가서 스킬 강타 쓰면은 무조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늑대는 어떨까? 늑대는 세 칸에 평타 강타를 같이 써주면, 아 여러분들 웬만해서는 이게 실전에서는 약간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평타 강타를 같이 써준다 또는 스킬 강타를 같이 써준다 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. 두꺼비는 두 칸에서 평타 강타였는데 늑대는 세 칸이죠. 세 칸에 쓰면은 무조건 강타싸움 이길 수 있습니다. 다시 여기서 세 칸 남았을 때 몇이죠? 사백구십일. 여기서 세 칸에 평타 강타 또는 스킬 강타를 쓰면은 무조건 먹을 수 있겠죠. 그러면 칼날부리는 몇이냐? 칼날부리는 이 인내심 수치 네 칸일 때 딱 절반에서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이 정도 달았다 칩시다. 그러면 달려가서 그냥 아, 딱 네 칸일 때 위에가 사백삼십삼인 거 보이시나요? 칼날부리는 네 칸일 때 평타 강타 같이 써주시면 무조건 먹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돌거북은 세 칸입니다. 세 칸에서 평타 강타 써주시면 되겠죠. 세 칸 좀 넘었을 때 평타 강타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럼 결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. 두꺼비 두 칸, 늑대 세 칸, 칼부 네 칸, 돌거북 세 칸, 이삼사삼이 되겠네요. 여러 번 돌려보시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